안녕하십니까, 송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피디입니다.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
소장님, 바다가 잘 보이는 어디 포구 같은데 힌트!
네,
저기 옹포 포구라고 써져 있어요. 옹포 어민회관.
맞아요. 건물 뒤편으로는 비양도도 보이고 여기가 옹포 포구가 되겠습니다.
와, 여기도 엄청 배들도 많고 생각보다 크네, 옹포 포구가.
네, 요 인근에 그 농가주택, 전원주택 부지 하나 나온 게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포구에서 얼마나 가까운지도 알려드려야 되니까 한번 저희가 걸어가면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소장님이 걸 정도면 얼마 안 된다는 뜻이죠?
뭐 제가 그만큼 많이 안 걷는다는 얘기인가요?
아니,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소장님이 이렇게 걸어서 보여주신다는 건 포구에서 얼마 안 떨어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요.
제주특별자치도에서
방송도 해주시네, 우리 왔다고?
그러니까요. 네. 이장님이.
센데요?
네.
제주도
오늘 무지막지하게 더운 날씨니까 야외 활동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발효 중입니다.
폭염특보가 발효 중이랍니다.
본격적인 폭염이에요.
우리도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지금.
그쵸. 조금 이해해 주셔야 돼요, 우리 고객님들도.
네. 요 땅이에요.
와, 전봇대 바로 옆에 이 땅이요?
네. 요 주택 바로 옆에 땅이 되겠습니다.
우와, 그냥 딱 집 한 채 짓기 너무 좋은 땅.
네. 보시면은 우수관도 있고, 오수관도 있고, 상수도도 있고, 전부 다 있어요.
음, 다 있네요.
네. 그래서 건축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도로 폭도 하나, 둘, 셋, 넷, 사 미터가량은 나오는 그런 도로폭을 보여주고 있는 곳이네요. 뭐 잡초가 우거져서 저희가 들어가진 못할 것 같고, 이렇게 현황으로 아니면 드론 영상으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장님, 그러면은 주소 이전 안 해도 되죠?
네, 근데 여기는 주거지역이라서 농취증이 필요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건축허가를 받았든 안 받았든 주소 이전이 필요가 없다.
상관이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들 헷갈려 하실 것 같아서 여쭤본 거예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잘 얘기해 줬어요. 보시면은 토지 앞쪽으로는 이렇게 돌담이 쌓아져 있네요.
요거 한 백 평 정도 되나요?
백 평이 조금 넘습니다. 제가 이따가 면적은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음, 그렇구나. 근데 정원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 요 안쪽으로 집을 지으시고 바깥쪽으로 주차장이랑 정원이랑 만드시면 너무 좋겠다.
네, 이 인근의 주택들과 어울릴 만한 그런 건축을 하시면 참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기 숙박업도 가능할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여기 뭐 독채 펜션 같은 거 하셔도 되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응. 그러게요. 포구하고도 가까워서 숙박업으로도 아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앞쪽에 민박집도 있네요.
그렇구나. 잠자리가 원체 잘 날아다녀요. 진짜 한여름인가 봐요, 소장님.
네, 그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땅 가끔 찾으시더라고요.
끝내주시죠.
네.
포구 앞에서 뭐.
그러니까 굳이 건축을 하지 않아도 그냥 여기다가 여기 기반시설 다 있으니까 캐러반 같은 거 하나 갖다 놓으시든지 아니면 조립식 주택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세컨하우스처럼 지내시고 낚시 올 때마다 쓰셔도 되고 낚시 장비 같은 거 보관하셔도 되고, 뭐 포구가 바로 앞이니까 여기서 바로 배 타고 나가서 낚시하시면 되잖아요.
너무 좋겠다. 백 미터 안 걸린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어, 네, 사용하시기에 좋은 그런 땅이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응, 가까워요. 그리고 요 옆에 보니까 저기서 앉아서 쉬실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한림 읍내하고 협재해수욕장 딱 중간쯤에 위치한 곳이라서 관광객들 상대로 하는 건축을 하기도 좋고 뭐 여러 가지로 다용도로 사용하시기 좋은 그런 곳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뒤에 보니까 유명한 맛집도 있어요.
아, 그렇군요. 매물, 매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네요. 네.
한림읍 옹포리가 되겠고요. 토지 면적은 삼백팔십칠 제곱미터 백십칠 평이 되겠습니다. 지목이 대지네요. 네, 뭐 그래서 당연히 이전은 필요가 없고요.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래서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가 나오는 곳입니다. 조용한 해안가 마을이 되겠고요. 건축 허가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도로폭은 약 사 미터가량이 되겠고요. 전기하고 상하수도가 토지 앞에 전부 다 있습니다. 여기서 버스 정류장이 걸어서 이 분이니까 가깝고요. 옹포 포구 보셨겠지만 걸어서 일 분이면 오실 수 있습니다. 옹포 이사무소도 걸어서 오 분이면 가실 수 있고, 한림 초중고등학교가 다 차로 삼 분 이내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가까운 하나로마트도 차로 삼 분 거리에 있고요. 유명 관광지인 협재해수욕장도 차로 삼 분 거리에, 그래서 차로 삼 분 이내 거리에 뭐 마트, 관광지, 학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제주공항에서는 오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 한번 삥 둘러서 보여주세요.
볼까요?
진짜 조용하게 지내시기 좋을 만한 그런 동네예요.
그러게요.
네, 옛날 마을 그대로 살아있는,
이 돌담들이 다 살아있는 곳이에요.
네, 그런 곳입니다.
더없이 좋아요.
여기서 한적하게 그냥 즐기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뭐 숙박업, 거주, 뭐 카라반 다 좋을 것 같아요.
다 좋은 땅,
그럼요. 진입로가 원체 크고 좋잖아요.
진입로가 원체 큰 땅 눈여겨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한림읍 옹포리에 위치한 해안가 마을 조용한 곳에 위치한 주택부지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